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루페로입니다. 이번 영상도 맥주 마시면서 리뷰해보는 영상 한번 찍어볼 겁니다. 오늘 먹어볼 맥주는 레페 블론드입니다. 이 레페 굉장히 유명하죠. 이게 수입 들어오기 시작한 지도 은근히 꽤 됐어요. 그리고 여기에는 블론드라고 쓰여 있는데 에일 계열입니다. 벨기에 맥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굉장히 좀 뭐랄까 고급스럽게 잘 생겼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개봉해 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색깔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진짜 고급스러운 황금색인데 블론드라는 이름을 왜 붙였는지 알 것 같은 색깔이에요. 어, 굉장히 또 투명한 편이네요. 그럼 또 한번 마셔봐야겠죠. 그게 가장 중요하니까. 다들 건승하시고. 어, 요즘 들어서 계속 이런 맛의 맥주만 먹게 되는데 맛이 굉장히 달짝지근합니다. 입에 딱 넣자마자 치고 들어오는 단맛은 아닌데 이 중간부터 굉장히 끈적한 단맛이 들어와요. 여기 보시면 원재료명에 정제수, 맥아, 옥수수, 보리, 설탕, 설탕이 들어갔습니다. 뭐 시럽을 넣었다, 아니면 뭐 단맛이 나는 과일향을 첨가했다, 뭐 이런 맥주들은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이렇게 진짜 설탕을 때려 넣은 맥주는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, 굉장히 의외입니다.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단맛이 굉장히 끈적끈적거리고 질척거리는 느낌이에요. 진짜 그 사탕 먹었을 때 그 목에 남는 그 단맛이거든요. 뭐 하여간에 단맛이 많이 난다는 얘기입니다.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편의점에서 수입 맥주 네 캔에 만 원 이벤트가 굉장히 흔해지고 인터넷 미디어에서 이제 맥주 언급이 많아지면서 맥주를 찾아보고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맥주 광고들도 굉장히 접하기 쉬워졌고요. 그러면서 이제 독일뿐만 아니고 벨기에도 맥주를 굉장히 잘 만드는 나라다, 유명한 맥주가 많다, 요게 이제 좀 알려지면서 이제 벨기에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거든요. 근데 뭐 벨기에가 맥주를 잘 만드는 건 사실입니다. 다른 나라에 없는 맥주의 형식도 굉장히 많고 뭐랄까 맥주 브랜드 하나하나가 은근히 다 아이덴티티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호가든도 마찬가지고요. 이 레페도 그렇고요. 벨기에가 이제 또 맥주계에서는 어깨 좀 으쓱거리는 나라 중에 하나죠. 솔직히 벨기에가 맥주 잘 만들긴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뒷맛에 약하게 과실향이 나긴 하거든요. 뭐 상큼한 과실향이 아니고 뭔가 이제 달달한 이제 과실향이 나는데 뭐 그 강도가 강한 건 아니고요. 저처럼 이제 일반인 시선에서 맛을 봤을 때 뒤에 뭔가 기분 좋은 달달한 과일향이 난다, 뭐 요런 정도로 표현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약간 뭐랄까 덜 익은 바나나? 뭐 하여튼간 그런 과일 향이 납니다. 제가 이걸 정확히 표현을 드릴 수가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, 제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표현은 약간 덜 익은 바나나, 뭐 요 정도인 것 같아요. 여기 캔에 보면 천이백사십이라고 쓰여져 있거든요. 그리고 무슨 수도원 같은 게 그려져 있는데, 맥주에 있어서는 신뢰의 상징이죠. 수도원. 요 수도원 비슷한 그림이 그려져 있으면 어, 믿고 사셔도 됩니다. 근데 그거보다 더 믿음직스러운 신뢰의 상징, 맥주캔 표면에 술 빼 나온 수도승 아저씨가 웃고 있다? 그러면 그냥 믿고 사셔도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노 천이백사십이라고 쓰여져 있는데 역사도 굉장히 깊죠. 뭐 하여튼간 레페 블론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맥주를 좋아하긴 하지만 술을 잘 못하기 때문에 말실수를 할까봐 영상을 길게 찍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이상으로 루페로였고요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